계속 이렇게 누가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, 계속. 와, 형 거의 진짜 미쳤다, 미쳤어. 이야, 어디 에, 에베레스트라도 올라온 것 같아. <laughs> 와. 아, 형 여기 한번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아, 예술인데. 미쳤다. 와, 진짜 최고다, 최고.
최고다, 최고.
우. 아, 해 뜨는 건 아까 그쪽이 더 잘 보이긴 하겠네요, 진짜.
뭐를, 해돋이?
예.
그러니까 해돋이가 여기는 약간 옆에서 봐야 돼서.
어.
아, 그래도 뭐 여기는 대신에 이 좋은 게 있잖아. 완전 가렸어.
아우. 우와. <laughs>
야.
기가 막히네. 안녕.